와, 진짜 다 보인다.
야, 어떻게 먹어?
네? 헐. 치즈다, 치즈.
음.
엄청 뭐 많네.
우리 음.
Ve bu yüce.
Kimmiş öyle?
Kurtluca'da.
Ha?
Kurtluca'da. Sen buna çıktın. Ben Narsu'yu sattım. Ha ben satamazdım ama.
Ne? Bologna, six o'clock.
Six o'clock?
Yeah.
아, 아.
했다고?
Yeah, already finished.
아.
Two times.
Six o'clock?
Six o'clock and seven o'clock.
어, 왜 못 봤지? 아.
Where you are? You sleep?
헐. 아, 야.
Ah. <laughs> Yes.
여섯 시랑 일곱 시 와.
Nasıl buldum orada yapa yapa burada açlar. Tabii. Aslı yapalım diyor, gene şey diyor.
나도 돼. 나 좀 걸릴 것 같아서 이자.
세 그릇, 세 그릇 완뚝. 맛있는 조합을 찾은 망나니.
너무 맛.
O da yedi fırça yedi. Doğru.
와, 진짜 시원하다.
아니, 선크림 봐봐.
백탁이야? 얼굴에 바르기 좋겠다.
너무 건조한데.
You came this morning here
어.
아,
or last night?
아, 예.
라, last night.
Last from where?
네.
Istanbul, Antalya.
아, 이스탄불.
Abi bunları you sit front.
말해봐. 아, 야.
You are V I P.
아.
<laughs>
양산 있긴 한데.
어, 진짜? 좀 이따 내가 들게 써야겠다. 우와, 나 근데 이런 풍경 처음 봐.
어떤 건데?
이런 아테네 같은 풍경. <laughs> 아, 뭔지 알지? 그런 돌.
그냥 돌, 돌, 돌탑 쌓여 있으면 아테네.
어, 그냥 돌. 어, 어, 무조건 아테네.
근데 여기 위에도 개 큰 강아지 진짜.
이건 망고고, 얘 뭐야? Strawberry, 딸기.
어, 나 strawberry.
그래.
망고? 망고?
어때? 새콤해?
밍밍해.
아, 그래? 안 달아?
응.
어, 물 색깔 봐. 진짜 파랗다.
음, 진짜 예쁘다.
很蓝的地方。
어, 진짜 지압되는 기분인데? 응.
Dışarıdaki
차가워. 어, 차갑다. 완전 시원한데?
우와, 좋다. 내가 왔을 땐 추웠어서 그랬는지.
진짜 예쁘다.
或者或者往中间走，让那个小鼠子帮你拍一个。不要紧，那你来。
아니, 아, 진짜 아픈데?
야, 그냥 보기만 해도 됐어.
아니, 빨간색인 게 더, 더 킹받아. 되게 숲속에 온 것 같아.
Okay.
음, 아, 진짜 시원하다.
뭔가?
어?
헉, 케첩의 종류가 여러 개야.
데리야끼 소스.
어. 아, 이건 좀 매콤한 케첩인가 봐.
비비큐.
우와.
야, 뭐 이렇게 많이 줘? 신기하다. 헉, 아니, 휴대폰을 치우라고 한 이유가 있었네.
추베르. <laughs> 소스만 봐도 맛있겠다.
그치? 우와, 대박.
우와, 올리브 마요네즈인가 봐. 우와.
헉,
발사믹? 우와, 아메리칸 버거 스타일도 있어.
헉.
Lady, this homemade pomegranate sauce,
우와.
오,
오.
olive oil and Caesar sauce, three sauce for salad, salad sauce.
어, 어. 아, 빵이다.
Lady, pickles, cucumber, no spicy, pepper, all spicy.
어.
아, 와, 미쳤다.
오케이.
완전 푸짐하다. 맛있겠다. 음!
맛있어?
음!
Garlic 마요네즈 먹어.
진짜 센스 넘친다.
음! 맛있어.
맛있어? 아, 햄버거?
햄버거 맛.
생각지도 못하게.
재밌고 맛있었다.
음. 감자를 엄청 많이 넣었어. 아니, 다시 재시작, 다, 재시작 아니냐고.
와, 이거 예쁘다. 에, 동네를 돌기는 무슨 먹자마자 바로 짐 찾으러 가야지.
그니까. 어, 이거 너무 예쁘다.
포토라서. 응.
이걸 놔두고 이걸 들고 가야겠다, 맞지?
석기시대 먹어볼까?
응.
팔방법 미쳤다.
이거 왜 주는 거야?
몰라. 아, 근데 예약하면 물을 두 통 준다는 말이 있었거든?
진짜?
근데 나 따끔한 건 줄 알았는데 큰 것도 주네?
<laughs>
우리 여기서 쇼핑했어.
어? 말을 못하겠네, 뭐라고? 뭐야? 이거 다 주시는 거야?
Wow.
아니죠?
How much? <laughs> 아, 아, 천, 천리라.
아, 뭐야? 천리라.
음.
누군가가 파묵칼레를 가면 꼭 저기 가라.
어.
맞지?
근데 내가 파묵칼레 또 좋은 기억이 내 그랬잖아.
뭐?
그냥 밖에서 들어오라 그래가지고 와인 주고 <laughs> 어, 물 주고 화장실 쓰고 우리 거기서 놀았거든?
어. <laughs> 다 줌. 아, 진짜?
근데 우리 돈 없다고 막 그랬는데도 그냥 들어오래. 그래서 막, 어, 막 tea랑 와인이랑 이런 거 다 줬어.
놀래? 뭐야, 얘 진짜 인형처럼 생겼다. 어찌? 진짜 작다, 쟤도.
말라.
아이, 귀여워. 어디가? 어디가 너? 응? 귀여워. 나랑 같이 기다리자. 나랑 같이 기다려. 야옹. 아, 아그 예뻐. 사람 진짜 많다. 진짜 도시다, 여기는. 우리가 봤던 모습과 사뭇 다르다. <laughs> 우리 여기 와서 몇 번이나 사람을 쫓아다니는지.
말이 안 통하는
<laughs> 그냥 자기가 행동을 해주는 게.
오, 예? 칠, 팔 번. 응. 우리 원래 저기 했었지 않아?
응, 응. 오. 휴게소.
뭐래? 어, 아,
Follow, follow me.
아, 여기가 페티에인가 봐.
오, 야.
Stop, stop. You stop.
그럼 저 여자는 어디 가는 거지? 프랑스인은? 어.
Kolay gelsin.
Thank you. 어, 우리 놀래라. 여기도 고양이가 있네.
와, 근데 얘네 늘 대박.
어, 그러네. 진짜 바로 온다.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진짜 나 너무
안녕. 이거 좋아서 하는 거야? 진짜 귀엽다.
야오. 저,
야, 점프를 시키는데 네가 몇 번 하는 거야? <laughs> 이거, 이거 뭔데? 같이 가자.
Hey, come on. 아, 이러면서 없는데?
아니, 이 손잡이로 올려봐봐. 그러면은 내려가지 않을까? 아, 내려갈 생각이 없네.
좋아하는데?
우리 가야 돼. 영화.
일로 와봐.
방을 한번 먼저 구경해볼게. 어? 어?
왜, 왜, 왜? 카드를 꽂아야 되지 않을까?
아, 헉! 어머. 카드를 꽂는 곳이야, 여기는?
화장실 개 넓어.
대박. 와!
어, 화장실이 넓어서 좋다.
샴푸랑 body wash 구분이 되어 있어, 여기는. 대박이다. 근데 와, 불, 불 켜야 되나? 오! 오, 야, 여기 좋다. 여기 조그만하게 이렇게 소파 같은 것도 있어.
우와. 우와, 우리가 이런 방을 했었다고?
<laughs> 우리 좀 좋은 방 예약했네?
그러게.
어, 야, 어제에 비해. 어, 여기도 테라스.